한때 아시아 전체가 사랑은 실재한다고 믿게 만들었던 결혼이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숨 돌릴 틈조차 주지 않는 차가운 발표 한 줄로 끝나버렸다. 그리고 송중기는 가장 사랑받던 남자에서 가장 잔인하게 사생활을 들춰보이는 대상이 되어버렸다. 송중기와 송혜교는 단순히 유명한 커플이 아니었다. 그들은 상징이었다. 사람들은 그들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라 믿었다. 그들의 이야기가 너무 완벽한 각본처럼 시작됐기 때문이다. 결혼식이 끝난 뒤 사람들은 축복만 하지 않았다. 그들은 감시를 시작했다. 사진 한 장도 증거가 되고 눈빛 한 번도 소문이 되고 등장이 뜸해진 한 번의 공백도 신호가 되었다. 그리고 당신이 국민 커플이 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지칠 권리조차 없다. 그러던 어느 날 이혼 소식이 터졌다. 예고도 없었다. 팬들이 마음의 준비를 할 시간도 없었다. 그저 끝이었다. 그리고 그게 충격이었던 이유는 단 하나. 너무 빠르게 끝나버려서 아무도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이해할 틈이 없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혼이 가장 잔인한 건 아니었다. 진짜 잔인한 건 그 다음부터 시작됐다. 결혼이 무너지는 순간 사람들은 묻지 않는다. 괜찮아요. 사람들은 이렇게 묻는다. 누가 배신했지? 누가 피해자야? 누가 악역이야? 그리고 그때부터 사생활은 구경거리가 된다. 진짜 사람은 사라진다. 연예계에서는 때로 당신이 뭘 잘못하지 않아도 된다. 당신이 침묵하는 순간 사람들이 스스로 결말을 써버리니까. 송중기는 누구를 탓하지 않았다. 옛사람을 끌어내리지도 않았다. 오름을 차지하려 들지도 않았다. 그는 침묵을 선택했다. 그리고 세상이 설명을 요구하던 이야기에서 조용히 걸어나왔다. 사람들이 침묵하는 건 아프지 않아서가 아니다. 오히려 너무 아파서 말해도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느낄 때가 있다. 그러다 어느 날 송중기의 이름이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다. 새 작품 때문이 아니었다. 그가 새로운 사랑을 시작했다는 소식 때문이었다. 단 하나의 정보만으로도 세상은 다시 들끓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관계를 인정했고 결혼 소식이 들려왔고 그 뒤에는 아이 소식까지 전해졌다. 한때 아시아를 동화 같은 사랑에 믿게 했던 남자가 너무도 빠르게 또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 버린 것이다. 사람들은 감정을 옮길 틈조차 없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두가 축복한 건 아니었다. 누군가는 여전히 과거에 갇혀 있었으니까. 어떤 이혼은 잊힌다. 하지만 어떤 이혼은 평생 따라다닌다. 송중기는 결국 깨달았다. 대중은 온 마음으로 당신을 사랑할 수도 있지만 동시에 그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을 판단 속에 붙잡아둘 수도 있다는 걸. 그리고 마지막 질문은 이것이다. 그가 정말 잘못한 걸까? 아니면 그저 한 명의 평범한 인간처럼 살고 있는 걸까?
Asterisk asterisk.